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수요일 오늘은 산행이 없습니다. 오늘은 오전에 벌 좀 보고 지금 11시 좀 넘었는데 한낮에 큰개하고 고양이 밥 주고 지지난주입니까? 그 예초기로 큰 개 있는데 풀을 깎았는데 지금 찐득이가 많아서 큰 개한테 자꾸 붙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초제를 좀 뿌리려고 합니다. 그거 해놓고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그 용문사 골짜기에 벌통이 4통이 있습니다. 작년에 거기도 담비가 몇 통을 잡아때려 가지고 그리고 새로 벌이 또 몇 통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그쪽에 지금 벌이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얼마나 내려왔는지, 그것도 지금 비가 안 오기 때문에 이제 그것도 한 반꽃도 적고 이래서 그거를 한번 살펴보려고 벌통도 좀 살펴보고 오늘 큰 개하고 고양이 밥 주고 그 다음에 큰 개 있는데 그 제초제 좀 뿌리고 그게 오늘 황구가 할 일입니다. 산에 안 가도 늘 산과 연결된 일상입니다. 오늘도 한낮에 35도, 36도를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더운데 우리 구독자분들도 시청자분들도 건강 잘 챙기시고 체온 관리 잘 하시고 또 더울 때 시원한 물도 좀 마셔가면서 한 시간에 한 5분 10분 쉬시면서 작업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폭염경보가 내렸기 때문에 어르신들은 한낮에 그 밭에 밭이나 논에 일을 하지 마시라고 지금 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침에 일찍 시작해서 한 10시쯤에 다 끝내는 게 맞습니다. 밭하고 논하고 그런 일들은. 자, 오늘도 산에 가서 또 할 일을 하고 벌통도 한번 살펴볼게요. 계속 갑니다. 자, 큰 개 있는데 왔습니다. 개하고 고양이 밥 주고 그 다음에 이거 제초제 한 말 타왔거든요. 여기 물조리개에 부어가지고 여기 풀 같은 거 좀 잡초 같은 거 좀 죽일 겁니다. 그래야 개한테 이 찐득이가 안 붙거든요. 초봄에 이렇게 한번 쳤는데 안 친 자리에 이렇게 지금 풀이 다 살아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큰 개하고 고양이 밥 다 주고 벌통 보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위에 황구 벌통이 있습니다. 자, 벌들은 잘 있는지 한번 보고 또 벌집이 꽉 내려왔으면 대박통 연결할 거 있으면 또 연결하고 그렇게 해볼게요. 한낮에는 덥습니다.
자, 저기 벌통이 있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자, 저쪽 벌통에 지금 벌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저것도 밑에 한번 들어보고 벌집이 꽉 내려와 있으면 이 사각통 두 개를 연결하는 걸로 그렇게 한번 볼게요. 자, 이쪽 벌통도 벌들은 꽉 있거든요. 개미들이 요 홈통으로 들락날락 하는데 저거를 테이프로 발라서 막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요 밑에 바닥도 청소를 한번 해줄게요. 자, 이 통에 벌들이 세력이 상당히 많이 있네요. 지금 벌집은 거의 밑에까지 거의 다 내려왔거든요. 이거는 연결하지는 않을 겁니다. 밑에 이 청소만 해줬거든요. 벌들이 개떼같이 됩니다. 안 쓰면 옆에 오지도 못합니다. 자, 저 옆에 통으로 가볼게요. 자, 역시 예상대로 벌통이 여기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또 작은 대박 하나 연결해주고 또 청소 좀 해줄게요. 자, 이제 벌통 연결할 거 연결했거든요. 여기다 이걸 놓고 청소해주고 요거 놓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결합을 시켜야 됩니다. 결합시킬 때 벌들이 이 사이에 안 눌려 죽도록 요거를 잘 하면서 벌통을 연결해야 됩니다. 자, 이제 두 칸 연결했습니다. 두 칸을 더 연결할 수도 있고 안 연결 안 할 수도 있고 이게 끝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벌은 지가 알아서 다 들어가거든요. 나중에 여기 드릴로 구멍 뚫어서 집이 안 내려앉게 보강을 좀 해줘야 됩니다. 보니까 나중에 드릴 가서 아까 집에 보니까 이쪽으로 지었더라고요. 이 옆으로 보강을 좀 해줘야 됩니다. 한굴 건너와서 다음 벌통으로 왔습니다. 요거 한번 열어보고 벌통을 연결해줘야 될지 안 연결해야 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저쪽 거죠. 자, 이것도 연결해야 됩니다. 벌들이 이 밑에까지 꽉 다 내려와 있습니다. 이것도 보시죠. 벌집이 밑에까지 꽉 내려와 있잖아요. 이 두 칸 연결했거든요. 이거 이제 결합해 주면 됩니다. <laughs> 난리가 났습니다. 자, 이제 요 봉합하고 테이프 발라주면 저거 알아서 다 들어가거든요. 마무리 해줄게요. 타카 받고. 자, 이제 이쪽 거는 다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칸까지 내려왔습니다. 요것도 한 번 더 공굴 수도 있고 안 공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벌들은 이 놔두면 들어가거든요. 이제 이쪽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이것도 9칸, 저쪽 것도 9칸, 이쪽 물통 3개는 다 연결했습니다. 벌한테 몇 방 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두꺼운 바지 입어도 얇은 바지 입고 오면 분명히 쏘거든요. 두꺼운 바지 입고 와도 살짝 귀신같이 알고 어디 약한 부분이 있으면 쏩니다. 자, 이제 다 했으니까 내려갈게요. 자, 이제 하산해서 시원한 겨울물에 머리 좀 감고 철수할게요. 이제 오늘 할 일이 다 했습니다. 자, 오늘 산행이 없기 때문에 이게 60m 로프거든요. 요거 세척해 가지고 지금 건조시키고 있습니다. 안전벨트도 그렇고. 그 다음 요거는 40m 로프입니다. 자, 완전 건조시켜 가지고 로프 정리하면 됩니다. 이거는 일반 세탁기에 못 돌립니다. 이 로프가 물 묻으면 무게가 상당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세탁기는 안 들어가고 대용량 세탁기는 아니면 그 빨래방의 세탁기 그런 거라야 이 세탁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어제 하루 쉬고 오늘 수요일 아침에, 목요일 아침에 산행을 갑니다. 아침에 출발이 좀 늦어서, 일단은 출발이 늦어도 궁금한 곳이 있어서 북쪽으로 올라갑니다. 지금 9시 30분 현재 기온은 영상 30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한 4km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05시 11분이고요. 일몰은 19시 47분입니다. 자, 오늘도 죽령을 넘어서 북쪽으로 북쪽으로 가서 귀물 도라지를 한번 찾아볼게요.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 산행을 출발했습니다. 오늘 갈 산은 강 쪽에 여기도 북벽입니다. 뒤쪽으로 해서 찾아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 들어가는 길을 찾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다 보니까 이 강변 뒤쪽으로 트레킹 코스 같은 길이 있다고 돼 있는데 그 길이 있는지 모르겠고, 일단은 산소가 있어라 하더만 산소 때문에 이 길을 만들어내는 것 같네요. 사람들이 조금씩 다닌 흔적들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숲속에 묘지가 있지요. 신성이씨 한출 이한출의 묘 해놨네요. 자, 이 소나무 숲 뒤에 아마 절벽이 있는 것 같은데 이 뒤로 들어가야 됩니다. 오늘 준비물은 물은 1.2리터 한 병이고요. 식량은 초콩 각각 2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3개입니다. 오늘도 한번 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살펴볼게요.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이제 오늘 산행지 절벽으로 왔습니다. 안전벨트 차고 카라빈이랑 팔짱기를 세팅했습니다. 로프를 굵은 소나무에다 연결했거든요. 이 아래가 절벽 같은데 내려가서 절벽도 보고 도라지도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부터 내려갑니다. 첫 번째 하강을 한 30m 가까이 내려왔습니다. 이 큰 벽 아래쪽인데 이 밑으로는 지금 큰 굵은 산나리 삭대는 있는데 도라지 삭대는 안 보이거든요. 자, 내려오다 보니까 여 위쪽에 지금부터 한 10m 위에 그 괜찮은 삭대가 두 개 있었거든요. 올라가면서 그거 한번 살펴볼게요. 다른 삭대들은 있나 싶어서 내려와 봤는데 안 보입니다. 자, 올라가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로프가 한 10m 정도 올라왔습니다. 여기 보시죠. 이 작은 삭대 두 개가 있죠. 요거는 삭대가 그래 크진 않는데 요거 그냥 살짝만 살펴볼게요. 그리고 저 대각선 방향, 저 한시 방향 10m 건너편에 저기 도라지, 굵은 도라지 삭대 두 개 같은 게 있습니다. 방금 봐서는 도라지 삭대 같이 보이거든요. 일단은 올라가면서 요 위에 굵은 삭대가 한 개 한 개짜리가 내려오면서 보니까 있더라고요. 그거 살펴보고 저쪽으로 이동해서 저 삭대를 한번 찾아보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자, 올라가겠습니다. 자, 로프가 한 20m 올라오니까 이 보시죠. 중급에 짱짱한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고 요 위에도 하나 있거든요. 저 바위가 깔라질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요 밑에 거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바위 하나 들쳐내니까 이 속에 굵은 도라지가 있습니다. 완벽은 안되고 그냥 약용으로 한번 뽑아내 볼게요. 상당히 굵죠? 자, 상당한 도라지가 하나 나왔습니다. 요 가져가고 요 옆에다가 도라지 씨를 한 10개 심고 요 위에 거는 모르겠습니다. 바위가 깔라질지 안 보고 안 깔라지면 저거는 그냥 놔두는 걸로 할게요. 자, 올라와서 좌측으로 한 20m 이동했습니다. 이 절벽 난간에서 슬링줄 하나 걸어가지고 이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어느 정확한 위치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 나무 밑이 싶은데 요 내려가서 찾아봐야 됩니다. 지금부터 또 내려갈게요. 자, 여기 보시죠. 요 수직직벽 한 30m 수직직벽 난간에 보시죠. 아주 굵은 삭대 두 개가 있습니다. 삭대 굵게 한번 보시죠. 야, 황구 새끼 손가락만 합니다. 이 예사롭지 않거든요. 요거하고 요 옆에 두 개 있고 그 뒤쪽에 또 한 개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도라지는 한 뿌리 같습니다. 이 안에서 붙거든요. 그런데 야, 이 바위가 깔라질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 자, 밑에 큰 바위 두 개를 끄집어내니까 보시죠. 엄청난 두께의 납딱이가 들어가 있는데 이 완벽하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이 밑에 바위까지 깔라져야 되는데 일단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 자, 완벽은 안 됩니다. 야, 이 바위가 다 안 깔라지기 때문에 잔뿌리를 다 못 살리겠습니다. 자, 옆에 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올라와서 좌측으로 한 10m 꺾어서 또 내려왔습니다. 여기 보시죠. 중급에 짱짱한 삭대 두 개 맞죠? 그 다음 요 안쪽에 삭대가 한 두세 개가 있거든요. 요거 두 개만 살펴볼게요. 그리고 여기 어린 삭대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있거든요. 요거는 그냥 놔두겠습니다. 요거하고 요것만 살펴볼게요. 자, 올라와서 좌측으로 한 50m 이동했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살펴보고 오늘 산행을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벌써 1시거든요. 1시 넘었습니다. 초콩 하나 먹고 5분간만 쉬었다가 한번 내려가 볼게요. 아까 저쪽에서 로프 준비하는데 말벌이 자꾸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러면 저 근처에 말벌집이 있는 겁니다. 일단 내려갈 때 조심해서 내려가야 됩니다. 자, 로프가 한 20m 정도 내려와서 수직절벽이거든요. 수직절벽 난간에 섰습니다. 이쪽에 지금 잡풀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가시덤불하고 그래놨더만 도라지가 생각보다 없습니다. 이런 데는. 자, 올라가서 저 뒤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굵은 참나무 세 개다가 다시 로프를 연결했습니다. 요 아래 한번 내려갔다 오면 오늘 산행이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한번 내려가서 절벽의 분위기를 한번 보고 도라지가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고, 어차피 오늘 다 못 보거든요. 다음에 한번 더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내려가 볼게요. 자, 로프가 한 30m 정도 내려왔습니다. 요 아래가 절벽 난간인데, 그 다음에 아래 강이고 개울이고 큰 하천이죠. 도라지는 안 보입니다. <laughs> 올라가서 철수하는 걸로 할게요. 그 다음 이 능선하고 이 뒤편 절벽이 있는데 그건 다음에 한번 보는 걸로 할게요. 도라지가 많지는 않습니다. 이 절벽에 비해서는 별로 안 많습니다. 그리고 이거 잡풀하고 이 가시덤불이 너무 많아 그런 것도 있고요.
자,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한 10개 심고 저 위로 30m 올라갈게요. 자, 이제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 보시죠. 위에 티, 안에 밑에 바지까지 흠뻑 다 젖었습니다. 안에 밖에 차고 있는 안전벨트까지 다 흠뻑 젖었습니다. 좀 5분간 쉬었다 갈라 해도 못 갑니다. 모기가 워낙 많이 덤벼들어서 빨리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철수할게요. 자, 이제 4시간 만에 하산했습니다. 철수할게요. 아이고, 덥기는 덥습니다. 자, 이게 오늘 절벽에서 가져온 도라지입니다. 야, 이거는 완벽하게 캤으면 이 두께하고 이거 바위에서 눌렸는 게 어마무시하거든요. 지네입니다, 지네. 백년 묵은 지네 같습니다. 이 밑에 거, 이게 밑으로 더 한참 더 나오겠죠. 나오고 이 잔뿌리까지 다 살렸으면 이것도 진짜 한 10, 한 5, 6리터 병에 담금해 놓으면 끝내주는데 이 바위가 안 깔라집니다. 완전 대공사기 때문에 한국은 그냥 약용으로 뽑아냈습니다. 어마무시합니다, 도라지가. 납작인데도 두께 두꺼운 두께 보시죠. 자, 이게 진짜 좋은 도라지. 요것도 오늘 가져온 거. 그리고 요건 앞전에 가져온 도라지. 이게 지금 흙이 묻어 그런데 세척하면 까만색 도라지에 이것도 주름진 상당히 좋은 도라지들입니다. 그리고 또 이것도 상당히 굵은 도라지. 보시죠. 자, 도라지가 나무 뿌리 같습니다. 자, 오늘 판매할 도라지는 하나, 둘, 셋, 네 개입니다. 약용 도라지 네 뿌리가 한 세트입니다. 이거 두 개는 뭐 담금해도 괜찮고 뭐 알아서 하십시오. 일단은 약용 도라지로 판매를 올리겠습니다. <laughs> 이런 도라지는 진짜 좋은 도라지입니다. 어마무시한 절벽에 진짜 엄청난 도라지가 있긴 있었습니다. 두께 한번 보시죠. 자, 약용 도라지 네 뿌리가 한 세트입니다. 이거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이제 어제 벌통 받는 거하고 오늘 산행 갖는 거의 총평입니다. 연일 뭐 산에 안 간다 해도 벌통이 산에 있고, 또 도라지가 산에 절벽에 있고, 개하고 고양이가 <laughs> 저 밥 주는 곳이 산에 있기 때문에 쉬는 날도 내 산입니다.
자, 어제 벌통 보러 갔으니까 역시 예상대로 벌들은 열심히 일 잘하고 있습니다. 황구의 뜨거운 벌입니다. 벌들은 거의 기본 6, 7칸 다 내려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대박통을 두 개씩 두 개씩 연결해 줬습니다. 그리고 그 아직 확인 안 한 곳이 한 네다섯 통 있거든요. 그것도 일단은 뭐 산행 중에 보면서 또 벌통 보러 가서 확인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마 내일 산행이 되면 토요일 날이나 가든지 내일 가든지 일단은 보고 나머지 벌통도 확인해서 대박 연결할 것도 연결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산행지가 북벽인데 황구가 옛날에 한 1년 전, 2년 전에 봐둔 장소인데 북벽이 그쪽이 어제 밤에 생각나길래 오늘 가보자 싶어서 가니까 역시 도라지는 있긴 있는데 아직까지 초귀물 삭대는 못 봤거든요. 삭대 한 5, 6개짜리 이런 거는 뭐 없는데 오늘 삭대 2개짜리가 진짜 기차 이거 레일 편처럼 이렇게 넓으면서도 땅땅합니다. 저걸 완벽하게만 캤으면 이 16m 대왕보름달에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을 건데 <laughs> 완벽이 안 됩니다. 바위가 깔라지는 것도 있고 위에 낙석도 그렇고 바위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 씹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끄집어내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약용을 뽑아냈습니다. 하여튼 그 절벽이 한 반 남아 있으니까 반 넘게 남았으니까 일단 두 번 만에는 안 끝나지 싶은데 그 뒤쪽에도 절벽이 이제 완전 북쪽으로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도라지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데 일단은 뭐가 나올지는 모릅니다. 일단은 나오면 황구가 봐서는 초기물이 나오지 않겠나 싶은데 나온다 하더라도 뭐 일단 조건이 돼야 <laughs> 완벽하게 끄집어내니까 그거는 아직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늘 판매할 도라지는 저 귀물 납딱이 하고 네 뿌리입니다. 다 도라지가 큽니다. 일단은 식탁에 깔 것 같으면 가로 73, 세로 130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박스에 안 깔리기 때문에 황구가 거의 <laughs> 깔았습니다. 오늘 똥벌이는 오늘 컨디션이 안 좋고 더위 탄다고 황구가 탁자에 안 올렸습니다. 하여튼 약용 도라지로 최고니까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하여튼 연일 강행군입니다. 지금 평지의 온도가 30한 4, 5도 되잖아요. 산에 가면 체감 온도는 거의 한 40도입니다. 거의 땀이 흠뻑 나고 모기는 개떼같이 <laughs> 덤벼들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워낙 날씨도 덥고 그러니까 폭염이 지속되니까 노약자분들이나 또 어르신분들은 밭에 일하시더라도 무조건 오전에 다 끝내셔야 됩니다. 오전 한 10시까지 끝내고 11시, 12시 되면 집에 가서 쉬셨다가 또 그 다음날 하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판매할 도라지는 귀물 약용 도라지 4뿌리니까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